안녕하세요. 스위처사기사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더뉴 K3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더뉴 K3입니다. 2018년 1 2017년 11월 휘발유 오토 은색에 10만 6천 키로입니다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 조석방향 옆면, 후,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키로수 10만 6천 키로고요. 연식이 좋습니다. 2018년, 17년 등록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호드 열선 시트 후방, 내비후방 블랙박스 2 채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시 엔진룸, 휴가 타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던유 K3 트렌디 스타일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6개월에 1 0 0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스마트 내비게이션 7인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2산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100% 신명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사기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 차량 매입 저신용자 가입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도 권성 398- 도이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전유 K3 말씀드리면서요. 성 기록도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 보험 106,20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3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기로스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 K3, 2하나 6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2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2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룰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뉴 K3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